에라이, 나가라. 오지마라. 고기 다 도망간다. 나가라고 임마. 이 볼일 봐라 임마. 고기 많이 들어갔다 하니까 고기 구경 왔다가 가네. 이 정도면 매운탕 끼리 물 수 있다. 아, 모기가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잠깐만 또 좀 더 놔두면 더 다 들어가겠다. 왜든 간에 저 새우도 많다. 새우도 댕기네요. 그 고랑에. 30분만 더 놔두고 오자. 그러면 큰 것들도 더 들어갈 기야. 가자. 요거는 좀 깨끗하나? 아, 진짜 꽤 줄였네. 이거 좀 식자. 깨끗하게. 이쪽에 뭐 양념 같은 게 묻어 있어가 좀 더럽거든. 이쪽으로 이까지 물을 안 부으면 되잖아. 그러면 안 더럽지. 맞지? 그러면 되지. 요래 끼리고 있으면 물 끓겠지. 피레미 갖고 오자. 자, 좀 들어갔나? 야, 와, 내 잠깐 또 비운 사이에 또 많이 들어갔다. 와, 많이 들어갔다. 됐다, 됐다. 이래 많아. 와, 크다. 오, 억수로 많이 들어갔다. 하나 빠졌다. 어디로 빠졌노? 아씨, 큰 거 한 마리 빠진 것 같다. 아씨, 됐다, 됐다, 됐다. 와, 지긴다, 씨. 끝나. 안주 지긴다, 씨. 나 공 열어봐. 이거 뜨거워, 씨. 야, 뜨겁다. 조금만 참아라. 이거 뜨거워, 씨. 이거 뜨거워, 씨. 이거 뜨거워, 씨. 야, 도망간 놈은 그냥 수영해서 나가라. 살려준다. 와, 냄새 좋다. 구수한 냄새 나네. 그래, 찢네. 이 또 너무 어게 보면 안 되거든. 큰 거도 있다. 졸라 크다, 이거는. 어? 크제? 요, 이물질 같은 거 이거 좀, 이런 건 좀 드러내고. 뭐고, 이거, 뭐라 카노, 이거를. 방사능. 소금 좀 타고, 야. 좀 더 닦아.
개거품 좀 드러내고. 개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나노? 이 피레미들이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 보니까 개거품 물어보네. 아, 국물만 좀 해보자. 간이 됐는가? 와, 짜봐라, 씨발, 왜 이렇게 짭노? 와, 존나 짭는데. 아씨. 아, 소금 너무 많이 넣었다. 아씨. 아씨, 물 더 부을까? 와, 짜봐라, 씨. 개거품 또 걷어내고. 그래도 짭네. 아, 그래도 짭네. 와, 물 부어가지고 다시 해야 되겠다. 왜 이리 짭노? 새우도 있다, 새우. 새우 있다. 그래도 짜불란가. 생선 하나 한 마리만 먹어보자. 와, 됐다. 됐다, 끝. 이래 먹으면 된다. 와, 맛있네. 간이 딱 맞다. 간이 딱 맞다. 그 소금 간이 고기에 딱 배어가지고 고기만 딱 먹으면 되거든. 이제 이래 먹으면 이제 피래미 샤브샤브가 되는 거지. 자, 그렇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2. 3 별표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와, 딱 내가 생각했던 맛, 딱 그 맛 딱 나네. 와, 꽃이다. 담백하면서 구수하다가 내장에 있는 쓸개가 탁 터지면서 쌉스그리한 맛 있잖아. 쌉스그리한 맛. 이게 그거거든. 보약이거든, 보약. 그 소화 안 되는 사람들 그 쓸개 이거 터자가 먹고 이라 하거든. 보약이지. 처먹고 있는데 별풍 쏘지 마라. 혹시 모른다. 요 유튜브 각이 나올지. 별풍 쏘지 마라. 야, 별풍 쏘는 사람 블랙 해보라. 500개, 1000개는 놔두라. 예.
무슨 맛인지 졸라 궁금하지. 한번 먹어보고 싶은 사람들도 많겠지. 졸라 많겠지. 새우요. 새우도 아까 들어있던 새우. 새우는 빨개지 뿌네. 새우 이거 맛있는데, 이거 많이 잡아갖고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우야든 간에, 무슨 음식이든 간에, 맞지? 간이 잘 맞으면 맛있다. 간이 잘 맞으면. 오, 벌, 씨. 오, 씨. 씨. 돌았나? 와, 벌, 씨. 와, 내 발 타고 올라오네. 돌았네, 이게. 내 허벅지 타고 올라왔다. 와, 오씨. 사장씨. 요거는, 와, 요거는 좀 앞접시 만들어가지고 고기를 살 볼가가 무줘봐야 되는데, 맛있게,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아, 앞접시 요 있네. 하씨. 어? 고기 볼가진다. 와. 아, 목이. 가끔씩 안에 모래가 조금씩 들어있는데, 모래가 조금 그 먹을 때 입에서 좀 거부감이 있긴 있는데, 모래도 그냥 삼키 뿌면 된다. 모래인지 모르겠다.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약간 바삭바삭한 맛이 나거든. 아야, 이거 먹다가 말았노. 에라이 줄까? 에라이 몰래. 뭐야. 생선이다. 다 삶았다. 이런 걸 어째 먹노? 니 무라 이래 뿐에. 아, 이 새끼 이거. 하나, 둘, 셋. 맛있다. 오, 꽃이다. 한 번씩 이거 생각나, 안주 없을 때 생각날 때 한 번씩 먹어야 되겠는데. 맛있네. 오씨.
울때 고기 울때 지렁이 같이 생겼네. 맛있다니까. 그냥 그 뭐고 조기 매운탕, 그 매운탕에 살 그런 거 먹는 기분. 이래 많이 한 두세 마리씩 이래 뭐야 맛있다. 이래 뭐야. 쌉서그리하지. 내장 때문에 쌉서그리한데 내장 아무리 많이 먹어도 뭐 배탈 나고 그런 거 없거든. 이거 다 먹고 나면 설사할 것 같다. 오늘 빨리 방종 급방종 해야 되겠다. 야, 다시 주작 한번 더 하자. 우리 형님 방역기 그 캐주는 거 억수로 또 재밌어 하더라고. 아, 대형 F킬라. 됐다. 주작 한번 더 해야지. 재밌어 하니까 뭐 또 해보는 거지, 맞지? 자, 여기서 연출 한번 해야지. 모기가 뭐 이래 많노? 날파리하고 모기가 너무 많다. 아, 형님 보고 좀 대형 F킬라 좀 치달라 해야 되겠다. 예, 형님, 저 미안한데 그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날파리하고 많아가지고 킬라 좀 쳐주십시오. 예, 형님. 됐나? 네, 한잔 하시지. 에라이, 괜찮나? 에라이, 올라봐. 괜찮, 숨 막혀. 괜찮나?
모기도 지기고 사람도 지기고 개도 지기겠다. 숨 쉬지 마라, 숨 쉬지 마라. 죽는다. 숨 쉬지 마라. 됐. 아이고 씨. 이거 진짜 방역기 저거 한 100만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캠핑 가가지고 하나씩 구비해가지고 하나씩 들고 가십시오. 기름하고 약하고 약품 사가지고 한번 빵 돌리고 나면 경찰 막 찾아오고 막 전화오고 연락 오고 막 청와대 국민청원, 예, 그래 하시면 됩니다.
미띵년님이 별풍선 119개를 선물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존나 재밌어하네. 아무것도 아닌데 이게 뭐가 웃기지? 에라이 표정이 더 웃기는데, 졸라 웃기는데. 와, 에라이는 아니 뭐고 지네가 신발이 아이가 이거. 아, 이 뭐고 이 벌레가 이 약을 치나니까 벌레가 막 날뛰네. 신발이가 몸에서 나온 거 아니다. 와, 벌레 마 이거 아직도 살아있네. 와, 아이고, 새우 맛이네. 새우 또 꽃이네. 응? 아, 모가지 걸렸다. 아씨, 모가지 가시 걸렸을 때 꿀팁 다 알제? 가시를 하나 더 먹으면 된다. 가시를 하나 더 먹으면 그 가시가 걸어가지고 같이 넘어. 예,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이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또 따라하는 사람이 있거든. 또 잘못 말해가지고 와 진짜 따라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후라이팬에 식용유 없으면 휘발유 부가 구우면 된다 하니까 그거 휘발유 진짜 구우면 볼라 하더라고. 와, 큰일 납니다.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피래미 백숙, 피래미 샤브샤브 소주 한잔 하시고 예, 안녕히 주무십시오. 에라이 인사해라. 하나 둘 셋, 컷.